기념해야 되는 거 보여주기.
짠! 도착! <laughs> 샐러드 먹으러 갑시다.
됐다. 아, 참.
예.
버니스 바스켓.
버니스 바스켓.
영상도 찍어야 되고.
토끼.
바쁘다 바쁘다.
목살 파스타 샐러드. 이 뭐지?
콥 샐러드.
이 뭐지?
콥 샐러드.
빈 콥스 스콥 샐러드.
아니, 스콥 샐러드.
<laughs> 이게 머리 박는 사람이 있어?
나.
너 안 돼.
1.6m면은
누가 박아?
160.
아, 맞네.
맞아.
160이네.
여기서 아니야, 봐봐.
니 160 안 되나 봐.
되잖아.
나 박나 볼까? 나 안 박아. 아랫장시장. 아하. 야시장?
무시하기. 여기 강창교 대구. 추워. 는 아니고 사실 여수야. 아니고 사실 순천이야.
대학생 같은 그녀.
내 후레쉬
<laughs> 다 왔습니다. 우리가 묵을 숙소. 따라라란딴, 따라. 자체 BGM.
귀엽다. 아늑해 그냥. 아, 내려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자, 갑시다. <laughs> 요거는 취향에 맞게 베개 선택하시면 아, 저 납작한 거 좋아해요. 납작한 거는 쏠것.
여기에도 출연해줘. 지금은 죽도봉 공원 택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소녀시대.
네?
또 갔습니다. 아, 화질 왜 이래?
우리는 마늘 통닭을 먹기 위해서 야경을 보러 갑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브이로그녀.
약간 진짜 그거 같아. 서울에 우리 서울 갔을 때도 이랬잖아.
이름 뭐였지?
낙산공원 갔을 때.
낙산공원?
이게 뭐죠? 아, 다행이다. 사람이 있다. 여기 어디? 망했네. <laughs> 충격. 여기가 끝. 저런 거는 나중에 남친이랑 꼭 와. 그렇게 보답할 겁니다. 여기 맞네. 우와.
이거 아까 거기지? 우리가 건넜던 다리. 여기. 네 폰 너무 똥폰이야, 알겠지? 야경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
아, 제가 팔이 좀 짧아서.
<laughs> 제가 들어드릴게요.
<laughs>
지금 뭘 위한 사진인지 모르겠어요.
우리만을 위해.
빛. 지금 여기 어디선가 <laughs> 마음에 들지 않는 노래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근원지를 찾으러 떠나보겠습니다.
찾으러 가.
<laughs> 도대체 어디서 <laughs> 나오는 음악인가?
저기 저거 아니야? 여기? 여기 바로 밑에? 여기.
여기서?
내려가 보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청춘 데크 길이 뭐죠? 뭔가 저 어디서 들리는 것 같아.
근데 어디로 내려가? 일로?
너무 깜깜해. 도대체 저기에 길이라고 불을 켜놨는데 길이 아닌 <laughs> 곳에 다시 올라갑니다.
내려가 봐. 야, 조심해.
노래의 근원지를 알고 싶다. 노랫소리가 멀어졌다. 근원지를 찾지 못했다. 다리 후들거려. 옆으로 내려가. 관절 상해. 후들거려.
이다 상해.
그래서 내려왔더니
다리 흔들거려. 다리 아파. 예쁘긴 하다. 그렇게 또다시 걷기 시작했다. <laughs> 뚜벅이 여행. 힘들다. 힘들다. 그림자 하고 싶은데.
편지를 찾은 것 같습니다.
근원지를 찾으러 사람들 목소리도 들려.
뭔가 진짜 줌바 댄스 같은데?
응.
가서 같이 추자.
와, 아까 전에 멀리서 장난쳤다는 소리도 진짜.
다리를 건너면 소리의 근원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야.
소리의 근원지를 찾았습니다.
야, 웃으면 안 된다. 어른들 운동하고 계시잖아. <laughs> 우와, 재밌겠다. 우리도 하자.
와, 이게 8강전까지 들린다고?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진심. 쩐다. 통밀통닭을 먹으러. 이 계단 무슨 일이야? 올라가 주세요. 우와.
따라오세요.
아, 어지러워.
오늘 체력 다 썼다, 진짜.
조심 또 왔어.
조심해.
160 넘는 나 조심해.
은지도.
은지 조심해야 돼?
은지 162.
<laughs>
이건 난 부메랑. 나 그거. 인스타를 기다려주는 자세. 하나, 둘, 셋, 짠!
그 말 나왔을 때 다 가슴살이 많이 드시고요. 아, 저희가 앞에 마늘장 섞어서 찍으셔서 김치 곁들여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들어와 볼게. 껍데기 먹어. 제가 여기 있다고. 맛있지?
잘 먹겠습니다. 집에 안 가고 여수 갑니다.
여수 갈 거예요. 저 이것 좀 하러 가요.
다리미질 하는 그녀. <laughs>
사장님, 잠시만요.
피팅룸, 피팅룸.
기다려주세요.
네네. 피팅룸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이게 제 직업이거든요.
다 있어. 무시. 응?
날씨가 너무 흐려.
너무 날씨가 흐려. 일단 커피를 마시러 가보겠습니다.
우와, 2만 원이나 해?
헉!
아, 이거 필름이고, 아, 이거는, 우와,
필카.
귀엽다.
18,000원. 도착을 했습니다. 1분 컷이었어. 숙소 바로 앞에 있었어.
여기였어. 정문으로 다시 들어와 보겠습니다. 어? 우와. 내가 어제 가고 싶다 했던 곳. 어? <laughs> 여기 충격적이다. 모든 것들이 다 숨어 있었어. 브루웍스. 자연스럽게 우리 정문으로 들어온 척. 아, 여기 브루웍스구나. <laughs> 그래, 여기 양조장, 여기가 맥주.
<laughs> 가고 싶었던 곳.
와, 여기구나.
라떼 마실 거야. 여기 빵도 팔았니?
나도 라떼. 빵도 먹을까?
와.
나 대박.
정신 못 차리네, 사람들.
양주 다 솔드 아웃이야.
뭐야?
아직 준비가 안 된 건가?
아.
약간 공장처럼.
어. 응. 맛있겠다. 왔어. 고맙습니다.
어디 앉을까?
빵이 나왔어요?
생크림 맛있지?
왜 안 나오냐? 이게 여수 순천이거든? 그럼 순천 여수가 없을 리는 없잖아. 그니까.
아, 좋아요. 아니, 근데 이거 막 어디 어디 방향 뭐 이렇게 해도 아니면 너무 가까워서 안 주나? <laughs> 왜요? 문 열었을까? 네, 열었을 것 같아요.
문이 안 열려. 잠깐. 문이 열렸습니다.
아, 뒤쪽은 신발 신고 들어가셔도 되고요. 여기 들어오실 때만.
아, 네. 어? 예슬이다.
내가 예술이다.
예슬이네 아니야. 예슬이 여기 있어.
어디? 아, 그러던지.
이은지가 다 읽은 거.
<laughs> 맞다, 이것도 읽어본 것 같아.
뭐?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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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반틈 읽었어요. 뭔가 이 키포인트만 봤을 때. 냐옹.
저 주인 바라보고 있어.
냐옹.
밥 달라고.
냐옹.
건강해 보이네. 내가 주인 나오라고 뭐라 하는 거야.
응. 우는 거야?
만질 수는 없어. 귀여워.
밥 먹어. 진짜 잘 먹어. <laughs> 달그닥 달그닥.
제가 많이 고팠나 봐.
순천만 8,000원, 16,000원.
응. 일단 코로나를 위해 우리는 갈때기를 가야 해. 이렇게 쭉 걷고.
둘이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둘이 귀환 프로젝트를 시작했죠.
둘이 귀한 프로젝트가 뭐야?
<laughs> 둘이는 15년간 좁은 사육장에 갇혀 있었는데요.
어? 으, 징그러.
보살핌과 노력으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으로
순천시의 소망은 단 하나.
둘이를 보낸 순천시의 소망은 단 하나.
<laughs> 다시 돌아오는 것이었어요. 돌아왔대.
그래서 여기 돌아왔네.
그 해결 둘이 더 많은 친구들과 함께 <laughs> 여러분의 소망을 순천만에서 펼쳐보세요.
펼쳐보세요. 이런 경우가 봐, 다 소망.
귀여워요.
은지 소망 뭐야?
떼길이 열렸습니다. 또 문으로 갔어, 너네? 농길 같은 걸 달렸거든?
응.
아니, 농길을 달렸는데 막 신나서 엄청 많이 달렸는데 어디까지 가면 정말 이상한 끝까지 가버린 거야.
응. 응.
흙탕 막 쩌는 그런 데까지. 그래서 옷 다 베리고 <laughs> 돌아오는 길 엄청 힘들어가지고 우리 진짜 힘들었어.
응.
오는 길에는 완전 자전거 바퀴에 흙 다 베리고 막.
그게 다야?
응.
<laughs> 그게 다냐고.
다야. 다예요. 짱뚱어와 칠게가 놀고 있다는데 어디?
여기.
<laughs> 아, 짱뚱어 <laughs> 놀고 있어.
<laughs> 짱뚱어. <laughs>
어?
보여?
이거 개다. 일로 와봐.
아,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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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이거.
응, 크네, 크네.
얘도 개다.
빨갛게 있네.
이거 흙물 먹은 얘도 개다. 얘도 개고.
응, 여기 개 진짜 많아.
이걸 칠게라고 하나봐. 어, 얘도 개야. 얘도 개네?
<laughs> 웃겨.
얘도 개야.
휴대폰 봐봐.
짱뚱어는 어딨어? 와, 여기 개밭이다.
예슬이 짱뚱어 여기 있어.
날씨 is so cloudy. 진짜 cloudy에 표본.
딱 맞는 날씨야.
응. 하지만 갈대가 너무 예뻐. 이제 우리는 게장을 먹으러 갑니다. 칠게 아니고 꽃게 게장.
와, 여기 예쁘다, 근데.
예쁘네.
따라라라라. 순천만 안녕.
배고픕니다.
어디서 올지 모르는 버스를 위해
서로 대기하기.
대기 중. <laughs> 겁나 많아. 순천에서는 렌트하세요? 왔어요, 왔어.
여수.
4시.
출발 시간을 선택하세요.
그냥 이거?
승차권 매수를 선택하세요.
2명.
어른.
현금 또는 아이 터미널입니다.
여수.